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날마다 찾아뵙다가 며칠 새에 바쁜 일정이 있어서 오늘 아침에는 영상을 올려봅니다. 저희 집에 잉글리시 라벤더가 이제 활짝 피었습니다. 피었는데 벌들이 엄청 날아옵니다. 날아와서 귀가 따가울 정도로 윙윙거리고 꿀벌 모은다고 난리인데 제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어요. 그 벌들 앵앵거리는 소리 넣으려고 제가 무던 예를 썼는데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시끄럽고 일한다고 기계 소리고 뭐고 이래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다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잉글리시 라벤더는 이 상태로 노지 월동되고 지금 이렇게 꽃 피우는 이 줄기는 새 줄기에서 새순이 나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거거든요. 이게 심은 지 1년 6개월밖에 그 정도밖에 안 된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조그마한 거 한 줄기 있는 애들을 심었거든요. 지금 이 꽃이 지고 나면 이 줄기를 꺾어서 가을에 그 삽목을 하면 굉장히 잘 살아요. 정말 이쁩니다. 향이 그렇게 짙은 건 아닌데 옆에 가면 이제 향이 나요. 감상하세요. 오늘 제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예, 벌 윙윙거리는 소리가 하도 듣기 좋아서 마이크를 가지고 또 해봐도 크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 밑에는 잡초도 안 납니다. 여러분 그 정원이 넓은 분들 이거 심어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많이 피었죠. 이 해가 이쪽에 제일 많이 드는 쪽이거든요. 제일 많이 보는 쪽이 돼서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잉글리시 라벤더만 보지 마시고 뒤쪽에 예쁜 꽃들이 있습니다. 찍다 보니 잉글리시 라벤더를 너무 길게 찍었네요. 제가 이 편집할 줄 몰라서 자를 줄도 모릅니다. 그냥 감상하세요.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선물 받은 풍로초, 하얀 풍로초, 이 몸살 심하게 하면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분갈이를 했는데 제가 그 위에 덮어주지도 않고 그대로 키운다고 괜찮아요. 이 아이 보세요. 아게보치손이 꽃 정말 이쁘죠? 쉬었다 피고 쉬었다 피고 그럽니다. 정말 이쁩니다. 이 아이 보세요. 백산풍로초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지금 씨앗을 달고 있어서 제가 씨앗을 받아 파종을 하려고. 이거는 하얀 델피늄입니다. 너무 이쁘죠? 아, 꽃이 이렇게 이쁠 줄 몰랐습니다. 영상 사진으로 보고 예뻐서 심었는데 정말 이쁩니다. 델피늄. 아, 정말 정말 예쁩니다. 아, 백설공주 같아요. 백설공주. 이건 보라 델피늄입니다. 보라색 델피늄. 이건 제가 노지에 심었어요. 이게 씨앗 발아가 되는지 노지 월동이 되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땅에 노지에다 심었습니다.
얘도 하도 이뻐서 길게 찍었나 봐요. 아, 제가 봐도 긴데. 그래도 예쁘죠? 감상하세요. 아이고야, 장구채. 장구채가 어제 한 송이 피었습니다. 아, 노지에 심었던 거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제가 이 화분에다가 심었거든요. 저렇게 이쁩니다. 한 송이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정말 앙증맞게 피어 있는데 너무너무 처음 볼 때 너무 예뻤어요. 늘 저희 집 하단에서 지금 한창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선인장입니다. 손가락 선인장. 얘는 그 백단 선인장이라고, 얘는 개량이 돼서 이 노지 월동이 안 돼요. 토종 손가락 선인장은 월동이 되거든요. 화분에서도 양지에서는 남해에서는 됩니다. 이 얘가 재래종이에요. 이대로 양지에서만 두면 월동이 돼요. 얘들은. 정말 이쁘죠. 근데 이제 단점이 이제 너무 짧다는 거. 뭐 하루면은 뭐 피었다 지는가. 그래도 예쁘죠. 늘 피고 지고 하니까 뭐 하루 만에 져도 얘들 계속 꽃대를 날마다 올려주니까 예뻐요. 예쁘죠. 안심이 안 되면은 뭐 안에 넣어도 되고. 포체리카 피었습니다. 저희 집에. 며칠 전부터 피기 시작해서 핍니다. 이거 샤프란 저희 집에는 안 핀다고 했던 샤프란이 피었어요. 며칠째 꽃망울을 맺고 땅에 붙어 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쭉 올라와서 이렇게 피네요. 예쁘죠? 이게 여러 개가 모여 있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작년에 한 줄기 샀는데 올해는 두 촉으로 늘었습니다. 근데 한쪽만 꽃이 올라왔어요. 얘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